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 온 곳은 뒤에 보이는 또 양산 경매장에 왔습니다. 또 다음 달에 아마 일반인이 풀리는 K5 차량 한 대를 볼 겁니다. 차량 정비 상태는 어떤지, 또 실내외 옵션 상태랑 또 기본적으로 어떤 걸 수리를 해야, 하면서 타야 되는지, 차량 구입할 때 도움이 되는 팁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아, 중고차 보시고 계시나봐요. <laughs> 왜?
이건 수리 좀 해야 되겠네. 일단은 에어컨 고압 저압 라인이 이게 고압이고 이게 저압이거든.
어. 누가 있네?
어, 에어컨 이 냉매 오일이거든.
어.
이게 냉매 오일이 샌 자국이 있네.
근데 이게 또 돈이 제법 나갈 건데, 시, 이 저번에 저압 한번 바꿨는데 십만 원 정도 나가야 된다.
아, 그는 이제 정비사들의 몫이니까는 우리가 함부로 가격에 대해서 책정을 할 수는 없고, 저마다 공임이 다 다르고 하니까는.
음. 음. 잠시만 이거 설명 좀 보고. 이천십사 년 삼월에 등록되었고, 시작 사백육십만 원, 더 뉴 K5 이 점 영 랜터카 럭셔리 등급이고, 주행거리가 십칠만 킬로미터네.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고압 라인은 짧아서 비용이 얼마 안 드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바꾸면 되거든.
어, 음, 음,
근데 저압이 많이 길어.
어, 그죠.
이 굵은 거 있잖아. 이게 엄청 길어.
어, 그럼 위에 뜯어내는 것도 엄청 많이 뜯어내야 되겠네.
아니? 금방?
금방.
어, 금방 하지.
어.
뭐 한 오 분? 십 분이면 교환할 것 같은데.
음, 지금 에어컨이 안 나온다고 보면 되네.
안 나온다 봐야지.
어,
이, 진짜 근데 이 호스에서만 만약에 터져서 이렇게 가스가 새 나오는 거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이게 에어컨 컴프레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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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밑에서 봤을 때 컴프레셔에서도 이게 오일이 새 놓으면은 앞을 봤을 때 제일 약한 부분부터, 부분부터 터져서 새어 나오기 시작하거든.
음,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제 에어컨 컴프레셔가 만약에 이제 괜찮다면은 뭐 이 정도 두 개 정도는 뭐 그렇게 많이 드는 건 아니니까는.
음. 뭐, 나머지 기본 정비 좀 볼까, 그러면?
어, 파워휠이 작아.
이게 그럼, 어, 어, 오무기는 괜찮아?
홀릴 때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고, 하실 때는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고.
위에서 보여?
오무기 하나 한쪽은 이쪽은 잘 보이는데 저쪽이 잘 안 보여.
어, 어, 어.
내가 불을 비춰봤는데도, 그냥 간 상태에서 봤는데도 잘 안 보여.
그러면, 음, 어,
근데 호스에서 새진 않아. 지금 일단 위에 호스에서 나가는 데 쪽에서는 새진 않고, 밑에서 봐도 파워펌프 쪽에서 뭐 떨어지는 것도 없고, 그래 봤는데 이 파워호스 이쪽에서도 새는 게 안 보여.
음, 음,
지금 일단은.
어,
내 생각에는 혹시나 온기어 쪽에서 새거나 하는지 모르니까 이거는 하체를 봐야 될 것 같아.
어, 어, 오케이.
이건 만약에 한다면은 하체를 꼭 좀 봤으면은 좋을 것 같은 차량.
나머지, 어, 오케이.
그래서 수리비를 어느 정도 계산을 해놓고 사야 될 것 같아.
어,
브레이크 오일을 많이 잔 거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는 다 달았을 것 같아.
와, 어, 네 개 다가 거의 다 다를 것 같은데?
뒤에 앞에는 조금 남아있고 뒤에는 거의 다 달았고 완전 다 달았다 봐야 돼.
어, 어,
이거 제일 정확한 거는 엔진오일 키로수 가능한 거 제일 정확한 거는 요 에어클리너 보는 게 제일 정확하거든.
어, 오, 어, 에어컨 괜찮네.
한 천 킬로미터, 어, 천 킬로미터, 일, 이천 킬로미터 타다가 바꿔도 괜찮을 것 같네.
어, 음,
정비할 게 필요한지 뭐가 있을지는 겉으로 외관상으로 오일 새는 거나 이런 거는 겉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육안이 되지만 이제 미션이나 동력이나 엔진 구동 계통은 타서 주행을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지.
음, 그렇죠. 어,
부동이 보조 탱크 색깔이 와 이런데
부동액 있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다 찌든 때, 이거.
찌든 데가 부동액이 없나?
어, 밑에 아예 없어.
보조 탱크 발랐네. 얘기들이 약간 포장이 부족하긴 부족하네.
어, 색깔도 썩 좋진 않네.
음.
음,
엘피지 관련 차량들은 물 관리를 잘해야 돼.
음, 어.
열에 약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랜터카 이력이 있어. 창문에 보니까 삼십삼 하로 시작하는 차량이거든.
음.
근데 옵션이 없는 걸로 봐서는, 주행거리 많고 이런 걸로 봐서는 일반 렌터카일 것 같아. 그러니까 일, 어, 일 인 장기 렌터카가 아니고 일반 렌터카로 그냥 굴렸던 차 같아.
음, 렌트카 회사에서 음,
우선 안에 타보면서 얘기할까? 스마트 키 장착돼 있네.
음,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탔겠다.
맞지?
스마트 키가 없네.
어, 순정 내비게이션.
음. 하면서 좀 타고 와봐. 이 소리가 원래 이리 시끄러워. 얘를 가지고.
철시동은 아닌 것 같네.
음, 누가 받는 것 같아.
어,
어, 어. 아무래도 일반 이전 되니까는 인기가 많았던 것 같다.
그렇지. 오 년 지나면 일반 이전 되는데 이게 십사 년 삼월 십칠일이니까 십구 년 삼월 십칠일까지 타면 이제 이전이 되는 거지.
다음 또,
일반인이.
아, 소리가 좀 좋진 않네.
지금 상태로는.
음,
어떤 느낌이야?
그냥 뭐 이게 영상으로는 보일 줄 모르는데 차가 웡웡웡 거려.
어, 어,
많이 웡웡웡 거려. 운다고 해야 되는데 이게 차가 좀 많이 묵다. 차가 많이 웡웡거리네.
맞지?
응. 근데 진짜 차는 제가 이제 수리비 어느 정도 들어갈 거를 예상을 해야 되니까는 이제 산 사람이 차 수리를 어느 정도 해야 되잖아.
음, 음,
하체 같은 거는 진짜 좀 보고 샀으면 좋겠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음,
나도 중고차를 사러 가서 하체를 못 보면은 못 사겠더라고. 그런 게 좀 힘들더라고.
그렇지.
여기 경매장에서도 뭐 키로수가 얼마 안 되고 사고 없는 차들이면 상관없겠지만은 이렇게 키로수도 좀 있고 이런 차들을 내가 가져가서 어느 정도 수리를 해야 될지 가늠이 안 되니까는 그런 부분들이
음, 음, 그렇지. 에스가 빠졌어.
어, 이거 괜히 사놔야 돼.
어, 음, 아니면 여기서 보관하고 있겠지. 이거 하나 오만 원 정도 해.
어,
순정, 순정 하면 오만 원? 일반 사제 넣으면은 한 만 원, 이만 원 할 거야.
어, 어, 그럼 내비가 순정인가 보네.
응. 응, 한글 돼 있잖아. 한글 현위치 목적지 돼 있잖아.
어,
근데 이게 일반 렌터카라고 치, 치면은 지금 관리가 잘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많지.
네,
그러면 이, 이 차를 사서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정비 비용 자체가
그렇지. 최대한 줄여서 하려고 하겠지.
그렇지.
예. 또 이제 수리 비용도 이제 좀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저렴하게 하려고 할 거고.
음, 어, 다는 안 그렇겠지만 진짜 열심히 해서 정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음.
음, 아, 음. 전저음이 어디서 올라오나? 벨트가, 벨트 도는 소리도 들리네. 벨트도 교환해야 되겠다. 어, 후방 내비 좋네. 옵티마보다는 이건 좋네.
<laughs> 옵티마란 사, 시작 가격이 사백오십오만 원 차이 나는데 <laughs> 이거 사백육십만 원짜리잖아.
근데 일단은 가져가면은 수리를 좀 확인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음, 음.
에어컨이 켜져 있네. 에어컨 나갔다.
아, 에어컨 때문에 벨트 소리 날 수도 있겠다.
에어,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벨트는 갈아야 돼.
음,
기름기 많이 빠졌더라고.
아,
그리고 또 한 분 보러 오셨네.
음. <laughs>
인기 차종, 인기 차종인 것 같다.
음.
아무튼,
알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사백육십만 원에 낙찰이 사백구십만 원, 이전하고 하면 사백, 오백 한 이삼십만 원 정도의 아마 매매상에서 이전이 될 거야. 근데 이거는 순수하게 경쟁 상대가 없었을 때 얘기고, 인기 차종 경쟁이 붙으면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우습게 올라가니까 그걸 가만,
음, 자동차 정비 비용도 한 백만 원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이래저래 다 하려면은.
어, 이 너무 찌든 때 느낌 많아.
어,
한 번 교체하는 게 아니고 오랫동안 정비를 안 받은 느낌이지.
어. 부동액도 안에 씻어가면서 해야 될 것 같고, 파워오일도 어디서 새는지 모르겠지만 그 오일 새는 거 잡아야 될 것 같고, 에어컨 관련해서는 고압 저압 바꾸고, 일단은 에어컨 가스 넣고 에어컨 상태 점검해보고 또 다시 다른 데서 터지는 데가 있는지도 확인해야 될 것 같고, 브레이크 패드 교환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하체에, 하체에서 잡음이 요 앞에 움직이는데도 들린다는 말은 주행을 하면 하체 잡음이 많이 올라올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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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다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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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체 수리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될 거야.
음. 하차를 안 받지만, 음,
어. 그러니까 왠지 느낌상 잠시 어디로 왔다 가는 때도 느껴질 정도 같아.
음,
그러니까 하체 수리 비용하고는 백만 원 조금 넘어갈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외장 앞뒤 반바, 보수 두 장, 강타에.
근데 우리, 우리는 세차가 안 되는 게 아닌데도 그렇게 해야 돼?
그 정도는 하고 타야지. 중고차라도 너무 뭐 자기가 이제 앞으로 몇 년이고 기본적으로 타야 될 차량들이기 때문에 정비는 돼 있는 상태에서 타는 게 좋다, 좋지.
어, 음, 오케이.
응.
알겠습니다.
응.
아무튼 정밀 검사 받은 느낌이네.
아니야.
<laughs> 아,
그, 그 정도는 하고 타야 될 것 같아. 중고차라도, 중고차라도 안전하니까 자동차잖아.
응, 그렇지.
안전하지 않은 자동차는 위험하지.
그럼 수, 수동차야?
어? 아니, 안 안전한 자동차?
아닙니다. 자, 갑시다.